백향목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이 어제 알라모아나 호텔에서 홈리스타운 건축 기금 마련을 위한 기금 모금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와 시의회 로컬 정치인, 하와이 한인회, 문화회관 건립추진위원회 관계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해 백향목교회가 추진하는 홈리스타운 건설을 응원했습니다. 김덕환 목사는 환영사에서 오늘 마련된 기금 모금 행사를 통해 농장 부지 내 오래된 주택을 수리하고 보다 쾌적한 홈리스 쉼터를 마련하기 위해서라고 밝히고 한인 동포들의 많은 성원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그 농장 홈리스타운 내에 천구백삼십사 년에 지은 오두막집 네 채가 있습니다. 그 네 채가 너무 허렵기 때문에 그것을 고쳐가지고 홈리스 형제 자매들에게 분양해 주기 위해서, 분양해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 행사를 갖게 된 것입니다. 이 행사의 수익금은 저희가 집 네 채를 고치는 수리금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동안에 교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협조해 주시고, 어, 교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정말 피땀 흘려 모은 돈도 이렇게 털어주셨고 또 어린아이의 저금통도 깨서 보내주시는 아름다운 헌신이 있었습니다. 정말 가슴 깊이 감사드리면서 이것이 다 지어져서 운영이 될 때까지 그렇게 계속해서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덕환 목사는 그러면서 현재 시정부와 주정부의 지원으로 홈리스 재활 농장 부지 일대의 상하수도 기반시설 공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히고 내년 상반기를 기점으로 백이십 세대 홈리스타운 건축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주정부와 시정부가 양쪽에서 홈리스 아파트를 짓는 그런 계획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한 삼, 사월이면은 공사가 시작되지 않나 이렇게 싶고요. 양쪽에서 백이십 동씩 이렇게 홈리스 아파트를 식당까지 다 지어서 우리에게 주기로 약속이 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이 아름답게 진전이 되고 또 결실을 맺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고, 두 번째는 우리 하와이 교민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성원해 주셨기 때문에 시정부와 주정부 모든 사람들이 협력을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을 우리 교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백향목교회는 지난 이천이 년 와이앤아이 지역에 사 점 이 에이커의 농지를 매입하고 이곳에 홈리스들의 재활을 돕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운영해왔습니다.
와이아나의 홈리스 재활 농장에는 자연치유센터, 홈리스 일자리 프로젝트의 일환인 직업훈련학교, 그리고 홈리스 타운 재정확보 프로젝트 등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는 그동안 홈리스 재활농장 기금 모금을 위해 개인의 작품을 기부하고 작품 판매액 모두를 기부해준 하와이 한인 미술협회 회원들과 개인 기부자 박민자 씨와 강태복 씨에게 하와이주 하원 명의의 감사장이 전달됐습니다. 존 미즈노 주 하원 의원은 감사장을 전달하면서 정부가 해야 하는 일에 이렇게 한인 커뮤니티가 앞장서 지원해 준 것에 감사의 뜻을 전한다고 밝혔습니다.